군 항공기 네 대 도입 계획에 러시아, 프랑스, 미국산 전투기 두고 설왕설래. 프라보워 수비안토 인도네시아 국방부 장관이 이천이십일 년도 국방 예산으로 백이십구조 삼천억 루피아를 제시했다. 이일 씨엔비씨 인도네시아 등에 따르면 프라보워 장관은 이천이십일 년 국방 분야 국가발전 주요 계획을 의회에 제출하면서 내년도 예산 약 십일조 원 책정을 요청했다. 올해 국방 예산은 백이십칠조 루피아였다. 특히 군 항공기 등 사 대 교체, 도입 계획과 관련해 프라보워 장관이 러시아산 수호이 수삼십오와 프랑스산 라팔 전투기, 미국산 에프 십육 전투기 중에 어떤 선택을 할 것인지 설왕설래했다. 프라보워 장관은 올해 일월 러시아 모스크바를 방문해 세르게이 쇼이구 국방부 장관과 수호이 수삼십오 전투기 구매 계약을 포함 양국 간 국방협력 강화를 논의한 데 이어 지난달 러시아의 이 차 세계대전 승전 칠십오 주년 기념식 참석차 모스크바를 다시 방문했다. 인도네시아는 이천십팔 년 이월 러시아에 일조 삼천억 원을 주고 다목적 전투기 수삼십오 십일 대를 들여오기로 계약을 체결했으나 미국이 제정한 러시아, 북한, 이란에 대한 통합제재법 위반 논란 등으로 이행이 연기된 상태다. 자카르타 포스트 등 현지 매체들은 프라보워 장관이 올해 들어 두 차례 러시아를 방문했지만 수호이 수삼십오 전투기 도입에는 진전이 없다고 보도했다. 이처럼 국방예산과 군 항공기 등 도입 문제가 인도네시아에서 이슈가 되고 있지만 한국과 공동으로 개발 중인 차세대 전투기 분담금 문제는 깜깜무소식이다. 양국은 이천십오 년부터 팔조 칠천억 원의 사업비를 공동 부담해 이천이십육 년까지 차세대 전투기를 개발해 양산하는 방안을 추진해왔다. 하지만 인도네시아는 경제 사정이 어렵다며 이천십칠 년 하반기 분담금부터 지급을 미루더니 올해 사월 말 기준으로 오천이억 원이 밀렸다. 올해 국방예산에 이천칠백억 원 상당 분담금 예산이 책정돼 있음에도 주지 않고 있다. 조코위 대통령이 이천십팔 년 구월 문재인 대통령에게 KF-X 인도네시아 분담금 중 오 퍼센트 축소 등 재협상을 요구했고 이후 지난해 가을 양국이 접점을 거의 찾았으나 새로 취임한 프라보워 장관이 무기체계 도입 전략을 전반적으로 검토한다며 재협상 타결을 미뤘다. 인도네시아 국방당국은 올해 삼월 신종 사태 발생 후 경남 사천 한국항공우주산업에 파견돼 있던 기술진 백십사 명을 인도네시아로 귀국시킨 뒤 변화가 없는 상태다. 인도네시아는 대우조선해양에 추가로 주문한 천사백 톤급 잠수함 세척과 관련해서도 계약금 납입 등의 진행이 멈췄다.
한국 방산 관계자들은 인도네시아가 그동안 한국산 티 오십 아이 경공격기와 잠수함 등 무기 체제를 구매해줬고 신남방 정책의 핵심 국가인 만큼 인내심이 더 필요하다고 말하면서도 답답하다는 반응이다. 한국형 전투기 KF-X 동체별 조립 최종 단계 착수 내년 상반기 시제기 양산. 사월 이십삼일 KF-X 전방, 중앙, 후방동체 구조 대조립 착수식 개최. 한국항공우주산업은 지난 사월 이십삼일 경남 사천에서 카이 조립 생산실 주관으로 KF-X 전방, 중앙, 후방동체 구조 대조립 착수식을 개최했다. 한국과 인도네시아 정부가 공동 개발 중인 한국형 차세대 전투기 사업이 동체별 구조조립 최종 단계에 들어서면서 사업이 가속화되고 있다. 십일 업계에 따르면 한국항공우주산업은 지난 사월 이십삼일 경남 사천에서 카이 조립 생산실 주관으로 KF-X 전방, 중앙, 후방동체 구조 대조립에 착수했다. 이날 대조립 착수 기념행사에는 KF-X 사업본부장과 운영본부장 그리고 KF-X 체계 개발 관련 관계자들이 참석했다. 이번 착수식을 통해 KF-X 동체별 구조조립 최종 단계에 들어선 것으로 카이는 착수식에 탄력받아 동체조립 등 내년 상반기 시제기 양산 목표에 박차를 가한다. 케이에프엑스의 시제기는 총 여섯 대 제작된다. 시제기는 다양한 지상시험을 거쳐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초도비행을 하게 된다. 카이는 착수식을 통해 설계 프로그램 화면 속으로 보던 KF-X 실물 형상을 보고 항공기의 크기와 지금까지 소요된 짧은 조립기간 및 카이의 수준 높은 기술력에 감탄했다며 내년 시제기 제작 일정 달성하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밝혔다. 한편 한국과 인도네시아 간 제휴한 KF-X 공동개발 사업은 지난 이천십오 년 십이월 체계 개발 착수 이래 이천십육 년 체계 요구조건 검토와 체계 기능 검토를 통과했다. 이천십팔 년 기본 설계 검토를 통해 항공기 외형을 확정하고 현재 시제기 개발이 한창 진행 중이다. 시제기 곧 나오는데 KF-X 인니발 자금난 우려. 인도네시아 개발 분담금 오천억 원 체납. 한국형 전투기의 시제기 출고 시점이 내년으로 다가온 가운데 팔조 칠천억 원에 달하는 개발비의 이십 퍼센트를 부담하기로 한 인도네시아가 이천십칠 년 하반기 이후 현재까지 약 오천억 원의 분담금을 체납하고 있어 우려가 커지고 있다. 군 당국과 방산업계는 최초의 국산 전투기 개발이라는 역사적 난제에 도전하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자금난을 걱정해야 하는 처지에 놓였다.
정부 관계자는 삼 일 인도네시아와의 KF-X 분담금 협상이 여파로 중단돼 체납 상태가 길어지고 있다며 당장 사업에 큰 지장이 있는 수준은 아니지만 장기화될 경우 누적액이 커져 문제가 될 수 있다고 말했다. 군과 방산업계는 현재 상세 설계 단계를 통과해 시제기 제작 및 시험 단계에 돌입한 상태다. 시제 일 호기를 내년 상반기에 출고하고 이천이십이 년에는 초도 비행시험을 시작해 이천이십육 년 개발을 완료한다는 계획이다. 하지만 인도네시아는 경제 사정이 어렵다며 이천십칠 년 하반기부터 KF-X 분담금 지급을 미뤄 올해 사월 말 기준 오천이억 원을 체납했다. 올해 국방예산으로 이천칠백억 원 상당의 KF-X 분담금을 책정했지만 아직 지급하지 않은 것으로 확인됐다. 정부 관계자는 이천십팔 년 구월과 이천십구 년 십일월 열린 두 차례의 정상회담에서 인도네시아 대통령은 KF-X 사업 지속 참여 의지를 보였다며 정해진 분담금을 받아낼 수 있도록 협상을 재개할 예정이라고 말했다. 김수환 기자. 군에서 차세대 전투기에 최첨단 무기를 장착하려는 것은 북한뿐만 아니라 한반도 주변국들도 견제하기 위한 목적으로 풀이된다. 대표적인 미사일이 극초음속 유도탄이다. 군은 지난해 초음속 유도탄 개발을 결정했는데 이를 바탕으로 극초음속 유도탄 개발에 적용시켜 전력화 시기를 앞당길 수 있을 것으로 판단하고 있다. 군이 극초음속 유도탄 개발에 나선 배경은 우선 북한이 최근 신형무기 사 종 세트의 완성도를 높이는 시험 발사를 이어가고 있어 전략적인 억제력이 필요해졌기 때문이다. 하지만 극초음속 유도탄은 한반도 주변국들의 항공모함을 무력화시킬 수 있는 대표적인 전략무기로도 손꼽힌다. 일반적으로 대함미사일은 마하 영 점 오의 속도로 날아가는 반면 초음속 유도탄은 마하 이 점 오, 극초음속 유도탄은 마하 오 점 영 이상의 속도를 낸다. 이 속도라면 방어하는 입장에서는 뾰족한 요격 미사일 시스템을 가동하기가 쉽지 않다. 대만이 독자 개발한 슝펑 삼 초음속 대함미사일이 항공모함 킬러라는 별칭을 갖는 이유다. 일본도 이천이십육 년까지 극초음속 미사일의 초기 버전을 배치하고 이천이십팔 년에는 개량 버전을 배치하겠다는 계획을 내놓았다. 일본은 방어 위주의 전략에 따라 극초음속 미사일의 사거리를 오백 킬로미터로 제한할 방침이다. 하지만 이 극초음속 미사일에는 항공모함 갑판을 관통할 수 있는 탄두가 장착될 예정이어서 중국이 보유한 랴오닝함 등 항공모함에 큰 위협이 될 수 있다.
미국 국방부도 최근 기존 미사일보다 열일곱 배 빠른 미사일을 개발 중이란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발언을 확인해준 바 있다. 조너선 호프먼 미국 국방부 대변인은 지난달 십육 일 트위터에 국방부는 적들에 맞서기 위해 다양한 극초음속 미사일들을 개발하고 있다고 적었다. 케이에프엑스는 국내에서 개발 중인 공중발사 순항미사일도 장착한다. 에이엘씨엠은 삼 대 핵우산 전력으로 분류되는 전략무기다. 미국은 우리나라에 핵우산을 제공하기로 하고 북한이 도발을 할 때마다 에이엘씨엠을 장착한 장거리 폭격기 비오십이나 스텔스 전략 폭격기 비이를 한반도에 출동시킨 바 있다. 비오십이가 보유한 핵탄두 탑재 순항미사일로는 사거리 삼천 킬로미터의 에이지엠 백이십구가 있다. 이들 미사일의 폭발력은 이백 킬로톤에 달한다. 제이 차 세계대전 때 히로시마에 투하된 핵폭탄의 폭발력이 십육 킬로톤임을 고려할 때 어마어마한 폭발력이다. 군은 에이엘씨엠을 포함해 총 십삼 종의 무기를 케이에프엑스에 장착할 예정이다. 유럽산 공대공 미사일, 미국산 공대지 미사일, 국내 개발 무기 등이다. 유럽산 공대공 미사일은 영국의 미티어와 독일제 에이아이엠 이천 제품이다. 미티어는 음속의 네 배 속도로 백 킬로미터 밖에 있는 적기를 격추시킬 수 있다. 레이더의 발달로 전투기들의 공중전이 먼 거리에서 이루어지는 점을 감안하면 최적화된 미사일이다. 미국산 미사일 일곱 종류는 정밀유도 폭탄 육 종과 바람수정 확산탄이 포함됐다. 미국 보잉사의 대표적인 정밀유도 폭탄은 제이디에이엠이다. 제이디에이엠은 기존의 재래식 폭탄에 유도장치와 날개 키드를 장착해 스마트 무기로 변형시킨 정밀유도 폭탄이며 지피에스와 아이엔에스 유도 방식을 통해 주 야간 정밀 폭격이 가능하다. 특히 군은 미국에서 성능 개량 중인 에이지엠 팔십팔 이 미사일과 사거리를 늘린 하푼 대함 미사일의 수입도 검토하고 있다. 에이엘씨엠 외에도 다양한 국산 미사일이 장착된다. 엠케이 팔십이, 엠케이 팔십사 폭탄, 한국형 지피에스 유도 폭탄 등이 해당된다. 엠케이 팔십이, 엠케이 팔십사 폭탄은 이천십칠 년 북한이 중거리 탄도미사일 시험 발사 도발을 하자 문재인 대통령이 실전 투하를 지시한 재래식 항공폭탄으로 유명하다. 주로 적이 벙커나 격납고와 같은 은폐된 주요 군사시설 등을 파괴할 때 사용된다. 케이지지비로 불리는 한국형 지피에스 유도폭탄은 지피에스 유도 장치와 글라이더 날개 등을 장착한 정밀유도 무기이다.